제이백십팔 차 최고위원회를 개의하겠습니다. 야권연대 협상이 끝내 결렬이 되었습니다. 아, 정말 안타깝고 송구합니다. 간절한 심정으로 민주개혁진영을 지지하는 국민들께서 지켜보셨는데 참으로 국민 여러분께 면목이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그간의 진정성을 가지고 어떻게든 야권연대를 성사시켜봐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으로 하나 내주고 둘 내주고 계속해서 내주는 협상을 해왔습니다. 내주는 협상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협상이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협상이 결렬되었습니다. 제가 그 내용에 대해서 구구절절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은 핵심은 경기도지사 문제였습니다. 이 문제와 관련해서 우리 당과 시민사회, 국민참여당의 위임을 받은 시민사회가 합의를 했습니다만은 그것이 국민참여당에 의해서 거부되고 다시 협상을 하자고 하는 상황이 벌어짐으로 해서 이제 오월 이일이 지나면 당원대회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사실상 경기도지사 문제 때문에 이 큰 암초가 협상을 좌초시켰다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민주당은 비상하고 엄중한 각오로 지방선거를 준비하겠습니다. 일단 전국 단위의 단일된 연대 협상은 결렬되었습니다만 여전히 야권 연대는 절실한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 인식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전국적이고 전면적인 연대는 어려워졌지만 우리는 가능한 연대를 하고 승리하는 연대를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 민주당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향후 민주개혁진영의 연대를 위한 세 가지 원칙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원칙은 인천, 울산, 부산 등 시, 시도당별로 합의된 그런 연대는 존중하고 실천할 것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앞으로 시도별, 지역위원회별 연대 노력을 지속해 나갈 것입니다. 시도별, 지역위원회별 협상이 이루어져서 협상이 성공하는 경우에는 중앙당에서 이를 승인하고 적극 뒷받침하겠습니다. 세 번째 원칙은 광역단체장의 승리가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시간적으로 더 이상 전국적인 연대를 위한 논의가 불가, 불가능하다고 판명되기 때문에 앞으로 광역단체장 문제는 후보 단일화 논의를 적극적으로 시행해 나갈 것입니다. 이렇게 첫째는 기존에 합의된 내용을 철저하게 준수하고, 두 번째는 각 시도별 또 지역위원회별 논의를 지속하면서, 세 번째는 광역단체장의 경우에 후보 단일화 노력을 즉각 시행한다라고 하는 것이 민주당의 삼원칙입니다. 우리 민주당은 어떠한 난관도 이겨내고 이번 지방선거에서 이명박 정권을 심판하는 노력을 지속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전국적이고 하나된 연대 논의는 실패했지만 연대를 위한 노력도 지속해 나갈 것이다 라고 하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어제 저도 그 피디 수첩을 지켜보았습니다. 아, 피디 수첩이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검찰이 이번 사건을 대하는 태도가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검찰이 어떤 검찰입니까? 전직 대통령을 수사해서 죽음으로 내몰고 전직 총리를 그냥 특정인의 진술만 믿고 기소한 것이 이 나라의 검찰 아닙니까? 그런 어, 검찰이 제식구일에 대해서는 무조건 감싸고 조사조차 하지 않는 이런 행태에 대해서 참으로 실망을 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상황을 보면서 우리는 검찰권을 더 이상 검사들의 손에만 맡겨놓는 이런 상황을 방치할 수 없다. 검찰개혁이 정말 절실하다라고 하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검찰이 국민의 권력으로 정의로운 자리로 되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검찰개혁을 성공시켜야 합니다. 사법개혁특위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사법개혁특위에서 검찰개혁을 철저하게 실천할 것입니다. 한나라당 이거 방해하면 절대 안 됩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검찰을 개혁하라고 하는 명령을 한나라당과 민주당에 하고 있습니다. 한나라당 이거 거역하면 절대 안 된다고 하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만약에 검찰이 이런데도 스스로 성찰하고 국민의 검찰로 거듭 태어나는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 결국 검찰이 국민들로부터 버림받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이강래 원내대표님 말씀 이어드리겠습니다.
예, 좀 이따 열 시에 원내 대표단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짧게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정세균 대표께서 검찰개혁의 필요성, 어제 저녁 피디수첩 시청하신 그런 소감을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에 붙어서 짧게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저도 피디수첩을 보면서 아, 이게 우리 검찰의 아, 참으로 슬픈 자화상이다, 아, 일그러진 자화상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본인들은 강하게 부인하고 있지만 아마 스폰서 검사, 스폰서 문화, 이게 지금 돌이킬 수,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아마 일제 잔재 때부터 가지고 있던 검찰의 독점적 권력, 지금 수사권을 독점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기소권 독점하고 있고, 기소 편의주의에 따라서 이 그야말로 자의적으로 자기들 마음대로 기소 여부 결정을 하고 있고, 또 이 공판 유지권까지 가지고 있는 세계 어디에서 찾아볼 수 없는 그런 막강한 권력을 검찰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이십일 세기의 스폰서 문화가 그대로 수십 년 동안 이 관행대로 그대로 온전하고 있다라는 걸 느끼고 있는데, 검찰 권력을 선진화시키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제 검찰 권력도 그야말로 이십일 세기에 맞는, 그야말로 이 선진국, 선진 우리나라 정말 한, 현대 상태 위상에 맞는 그런 시스템으로 결국 검찰권 자체 다시 재조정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수사권, 또 기소권, 공소유지권 이런 것들에 관한 전면적인 재검토가 필요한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말씀 올리겠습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는 조금 이따 원내대표담을 통해서도 검찰개혁의 필요성에 대해서 강하게 문제제기하고 한나라당 꼭 적극적인 이 검찰개혁에 나설 수 있도록 그렇게 요청할 것이다 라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네, 다음 김민석 최고위원 말씀.
야권연대 민주당 협상대표를 맡았던 입장에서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야권연대 협상의 결렬에 대해서 어, 시민사회가 민주당에는 구조적 책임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그것은 어, 민주당이 야권의 맏형으로서의 어떤 포괄적인 도의적 책임이 있다 하는 것을 지적하신 말씀일 것입니다. 어, 그에 대해서 맏형인 민주당의 협상대표를 맡았던 사람으로서 야권연대의 결렬에 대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시민사회, 그리고 특별히 민주노동당과 창조한국당 등 끝까지 성의 있게 협상에 임해주신 협상대표들에게 위로와 그 치하의 말씀을 드립니다.